헐크-2000 휴대형 분무기 호스 연결 방법입니다. 여기 투명 케이스를 먼저 벗겨 주시고 저희가 기본 호스랑 기본 대를 드립니다. 기본 호스의 끝부분을 여기다 연결시켜 주시고 여기 손잡이에 있는 스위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긴 호스를 연결을 하실 때는 먼저 30m 호스의 끝 부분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30m 호스의 끝부분을 연결해 주셔서 이렇게 길게 30m 호스 연결해서 이렇게 길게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손잡이에 있는 스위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